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애굽 한 나라만 해도 남유다 홀로 싸울 수 없는 상대예요. 그런데 4개국의 연합군이 쳐들어오게 돼요. 이건 뭐 재앙이죠. 남유다 홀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방백들이 스스로 겸비해졌다는 거예요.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라고 하는 건 뭐죠? 나는 죄인이오시다. 나는 불의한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자입니다. 이게 겸비예요. 하나님, 제가 스스로 낮아져 하나님께 다시 돌이키오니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사실 이러한 기도를 진심으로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 우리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세요. 않으실 뿐만 아니라 그 재앙을 거두어 가셨어요. 그런데 그 스스로 겸비함을 끝까지 지켜나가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 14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그가 하나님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3년간이나 열심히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스스로 강성했던 적도 있어요. 그런데 그의 인생의 결론은 악함으로 끝나더라 라는 것이죠. 상황이 나아지자 다시 교만해져요. 스스로의 힘으로 한 것 같아요. 내가 성실했고, 내가 머리를 잘 썼고, 내가 뭔가 처세를 잘했고, 요행을 탔고, 시기와 때가 잘 맞았고, 어디에도 하나님 안 계셔요. 그게 교만인 거예요. 우리가 그 자리에 쉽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한다 하면서도. 그 교만으로 흐르지 않고 끝까지 겸비함을 유지하는 길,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여기서 여호와는 의로우시다가 아니라 여호와만 의로우시다가 돼야 돼요. 하나님만 의로우시오. 하나님만 옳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겸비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우리의 삶의 태도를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가질 때만 우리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하나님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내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모범은요, 이스라엘 왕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원한 왕은 누구십니까? 예수님 한 분이십니다. 르호보암도 하나님은 의로우시다라고는 하는데 하나님만 의로우시다까지는 가지 못한 거예요. 결국 예수께서 오셔서 그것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신 거예요. 겸비는 상황에 따라서 겸비해지는 게 절대 아니라 그랬어요. 겸비는 뭐예요? 존재의 변화라는 거예요. 우리 존재가 주님 안에 붙들려야 돼요. 오직 예수가 내 마음과 내 영혼의 주인이 되셔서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 동안만 우리는 겸비한 것입니다.